그 집에 시집온 며느리는 고기를 먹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달을 바라보았고 짐승들은 며느리만 보면 미쳐 날뛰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우물 속에서 사람의 간이 발견되었습니다. 겁 많고 어눌하던 그 며느리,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달빛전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충청도 깊은 산골에 외딴 고을이 하나 있었습니다. 숙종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 이 고을에는 해마다 흉년이 들었고 사람이 홀연히 사라지는 일이 잦았지요. 마을 사람들은 밤이면 문을 걸어 잠그고 산 쪽을 향해서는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해 가을, 강씨 집안에 경사가 났습니다. 외지에서 며느리를 데려오게 된 것이지요. 강씨 집안은 대대로 이 고을에 뿌리를 내린 양반가였으나 근래 들어 집안 형편이 기울어 혼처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 차에 중매쟁이가 먼 고을에서 혼기를 넘긴 처자를 데려왔으니 집안에서는 이를 큰 복으로 여겼지요. 혼례날 새벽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닭이 울기도 전에 뒷산에서 여우 울음소리가 길게 퍼졌습니다. 어허, 불길하구만. 동네 어르신들이 고개를 저었지요. 혼례날에 여우가 울다니 이게 무슨 조짐인고. 하지만 강씨 집안의 안주인 윤씨 부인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미신 따위에 휘둘릴 집안이 아니요. 쓸데없는 소리 마시오. 그렇게 혼례는 치러졌고 새색시가 강씨 집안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그날 밤 마을 어귀에서 핏자국이 발견되었으나 아무도 그것을 새색시와 연결짓지 못했지요. 새색시의 이름은 연하였습니다. 스물을 갓 넘긴 나이에 수수한 얼굴을 가진 처자였지요. 빼어난 미인은 아니었으나 어딘가 사람의 눈길을 끄는 묘한 기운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으니 연하는 좀처럼 사람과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 윤씨 부인 앞에서는 숟가락 하나 제대로 들지 못했고 밥상머리에서 국물을 쏟기 일쑤였지요. 아이고, 저리 겁이 많아서 어찌 살림을 할꼬. 윤씨 부인이 혀를 찼습니다. 연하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어머님. 말도 느렸습니다. 한마디를 하려면 한참을 뜸을 들여야 했고 그마저도 또렷하지 않아 몇 번이고 되물어야 했지요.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리 겁 많은 며느리는 처음 본다네. 말도 어눌하고 눈도 못 마주치고 저게 무슨 양반가 며느리여. 연화는 그저 웃지 않는 입매로 묵묵히 시집살이를 견뎠습니다. 강씨 집안의 식구는 많지 않았습니다. 안주인 윤씨 부인과 그 아들 강수원, 그리고 몇몇 하인이 전부였지요. 강수원은 서른을 앞둔 사내였습니다. 젊은 시절 무과의 뜻을 두었으나 번번이 낙방한 뒤로는 집안에 묶여 농사일이나 거들고 있었지요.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탓인지 수원의 눈에는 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윤씨 부인은 강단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젊어서 남편을 여의고 홀로 집안을 일으킨 분이었지요. 그런 까닭에 미신이나 헛소문 따위는 일절 믿지 않았습니다. 귀신이 있으면 나와 보라지. 내 호통 한 번이면 도망갈 것이요. 윤씨 부인의 입버릇이었습니다. 그런 윤씨 부인이었으나 며느리 연화만 보면 묘하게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연화의 눈을 마주칠 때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지요. 짐승 눈이다. 윤씨 부인은 그 말을 속으로 삼켰습니다. 한편 마을 어귀에는 월선이라는 노파 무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월선을 미친 노파라 부르며 멀리했으나 기이한 일이 생길 때면 슬그머니 찾아가곤 했지요. 시집 온 지 보름이 지나자 연화의 이상한 습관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연화는 고기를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상에 올라온 쇠고기며 돼지고기를 보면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생선 비린내만 맡아도 구역질을 했지요. 며느리, 몸이 아픈 게요? 윤씨 부인이 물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소인은 원래 채식만 하옵니다. 연화는 눈을 피하며 더듬더듬 대답했습니다. 더 기이한 것은 밤중의 행동이었습니다. 연화는 밤이면 마루 아래로 내려가 뜰에 앉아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시가 넘도록 미동도 없이 앉아 있다가 달기 울 무렵에야 방으로 돌아오곤 했지요. 며느리, 밤바람 맞으면 몸에 해로워. 수원이 나무랐으나 연화는 그저 고개를 숙일 뿐이었습니다. 달이, 달이 좋아서요. 가장 이상한 것은 짐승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마당의 개는 연화만 보면 꼬리를 말고 구석으로 숨었습니다. 닭은 미친 듯이 푸드덕거리며 날뛰었고 심지어 외양간의 소마저 연화가 지나가면 발길질을 했지요. 저게 무슨 조화요. 하인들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혼례를 치른 지 한 달이 되던 날 이웃 고을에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먼 친척벌 되는 사내였는데 장사를 다니다 해가 저물어 하룻밤 신세를 지게 된 것이지요. 폐를 끼쳐 송구하오. 무슨 말씀을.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소. 편히 쉬시구려. 수원이 사랑채를 내주었습니다. 그날 밤 연화는 유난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했지요. 이튿날 아침 사랑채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손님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짐도 그대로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요? 윤씨 부인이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이상한 것은 마당이었습니다. 사람이 사라졌건만 피 한 방울 발자국 하나 없이 깨끗했지요. 마치 처음부터 그곳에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며느리는 어디 있느냐? 아직 주무시고 계십니다. 하인의 대답에 윤씨 부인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연화는 해가 중천에 떠서야 일어났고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느냐는 물음에 아무것도 모른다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손님이 사라진 뒤로 윤씨 부인의 눈이 달라졌습니다. 며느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기 시작한 것이지요. 어느 날 윤씨 부인은 며느리의 방을 뒤졌습니다. 이불 밑 장롱 속 구석구석을 살피던 윤씨 부인의 손이 베개 밑에서 멈추었습니다. 이게 뭐요? 베개 속에서 짐승 털이 한 움큼 나왔습니다. 붉은 빛이 도는 윤기 흐르는 털이었지요. 여우 털이었습니다. 며느리. 윤씨 부인의 호통에 연화가 달려왔습니다. 털을 본 연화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어, 어머님, 그것은, 이게 무슨 털이냐. 연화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소인이, 소인이 추위를 많이 타서 산에서 주운 털로 베개를 채웠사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더듬거리는 연화를 보며 윤씨 부인은 차마 더 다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 박힌 의심은 좀처럼 가시지 않았지요. 열흘 뒤 강수원은 마을 어귀의 허름한 움막을 찾았습니다. 노파 무녀 월선의 거처였지요. 무당 할멈, 계시오? 누구여, 한밤중에. 월선이 문을 열었습니다. 백발이 헝클어진 노파였으나 눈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할멈, 물어볼 것이 있소. 허, 강씨 도령이 나 같은 미친 노파를 찾다니. 무슨 일이요?
수원은 뜸을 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집 며느리 말이오. 혹시 무슨 이상한 점을 느끼셨소? 월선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노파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령, 그 며느리 사람의 기운이 아니요. 무슨 말씀이오? 나도 처음엔 눈이 침침해서 그런가 했지. 허나 볼수록 확실해. 저것은 사람의 껍데기를 쓴 것이요. 수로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헛소리 마시오. 연화는 그저 겁이 많고 약한 여인일 뿐이오. 믿거나 말거나 도령 마음이지. 허나 내 말을 기억해 두시게. 달이 가장 밝은 밤을 조심하시게. 수원은 코웃음을 치며 돌아섰습니다. 연화가 사람이 아니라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어찌 믿는단 말입니까? 보름달이 뜬 밤이었습니다. 마을 아이 하나가 우물가에서 놀다 발을 헛디뎠습니다. 으악! 아이가 우물 안으로 떨어지려는 찰나 누군가 번개처럼 달려들어 아이를 낚아챘습니다. 연화였습니다. 괜, 괜찮니? 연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이는 멍하니 연화를 올려다보다가 갑자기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고, 꼬리. 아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주머니 치마에서 꼬리가. 연화의 얼굴이 돌처럼 굳었습니다. 아이는 울음을 터뜨리며 마을 쪽으로 달아났습니다. 연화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달빛 아래 연화의 그림자가 묘하게 일렁였지요. 그날 밤 아이는 열병에 시달리며 헛소리를 했습니다. 꼬리, 여우 꼬리. 어른들은 아이가 놀라서 헛것을 보았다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튿날 아침 마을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우물 안에서 무언가가 발견된 것이지요. 이게, 이게 뭐여? 우물을 청소하던 장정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사람의 간이었습니다. 시뻘건 간 하나가 우물 바닥에 가라앉아 있었지요. 더 끔찍한 것은 그 위에 찍힌 자국이었습니다. 짐승의 이빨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사람의 이빨이 아니었습니다. 송곳니가 길고 날카로운 맹수의 이빨이었지요. 어제 저녁에 그 며느리가 우물가에 있었다던데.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의 눈이 강씨 집안을 향했습니다. 윤씨 부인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증거도 없이 우리 며느리를 의심하다니.
당장 그런 헛소리 집어치워. 연화는 방 안에 웅크린 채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떨리는 연화의 눈동자 속에서 수원은 처음으로 이상한 빛을 보았습니다. 슬픔도 공포도 아닌 무언가를 체념한 듯한 깊은 어둠이었지요. 그날 밤 수원은 연화의 방을 찾았습니다. 부인. 연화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연화의 얼굴은 창백했으나 묘하게 아름다웠습니다. 서방님, 이 밤에 무슨 일이시옵니까? 수원은 연화 앞에 앉았습니다. 부인, 나는 당신을 믿소. 연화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나는 당신 편이오. 그러니 두려워 말고 내게 기대시오. 수원이 연화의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그 순간 연화가 화들짝 몸을 피했습니다. 안, 안 됩니다. 부인? 소인은, 소인은 서방님과 가까이 있으면 안 되옵니다. 연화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왜 그러시오? 부부간에 가까이 있는 것이 무슨 잘못이란 말이오? 연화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사람의 체온이 무섭사옵니다. 수원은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화가 자신을 피한다는 사실만은 분명했지요. 그날 밤 수원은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보름 뒤 또다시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강씨 집안의 먼 친척 되는 사내가 밤길에 죽은 채 발견된 것이지요. 시신의 상태는 처참했습니다. 온몸에 피가 빠져나간 듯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가장 끔찍한 것은 목이었습니다. 목에 혀로 핥은 듯한 자국이 선명하게 나 있었습니다. 마치 짐승이 피를 빨아먹은 것처럼 말이지요. 이번에도 강씨 집안이요. 마을 사람들이 흉흉해졌습니다. 저 집에 들어온 며느리 아무래도 수상해. 연화는 그 소식을 듣고 또다시 기절했습니다. 사람들은 연화가 무고한 것인지 아니면 뭔가를 숨기는 것인지 판단할 수 없었지요. 윤씨 부인은 기절한 며느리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대체 내가 뭐냐. 달빛이 창호지를 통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 아래 연화의 그림자가 아홉 갈래로 갈라지는 것을 윤씨 부인은 보지 못했습니다. 수원은 다시 월선을 찾았습니다. 할멈, 이 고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다면서요? 월선은 화롯불을 쑤시며 말했습니다. 허, 이제야 듣고 싶어졌나 보구먼. 노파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고을에는 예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지. 아주 오래전 이 산에 구미호 한 마리가 살았다고 해. 구미호요?
그래, 그 구미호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미칠 지경이었지. 그래서 사람 행세를 하며 어느 집안의 시집을 들었어. 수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 그래서 어찌 되었소? 시집을 든 뒤 그 집안 남자들이 하나둘 죽어나갔지. 간이 사라진 채로 말이요. 월선의 눈이 수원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구미호는 아무 간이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요. 가족이 된 사내의 간만 먹을 수 있다는 저주에 묶여있지. 그래야만 꼬리가 완성되거든. 수원의 얼굴이 핏기를 잃었습니다. 설마, 설마 연화가. 월선은 대답 대신 불을 바라보았습니다. 불꽃이 아홉 갈래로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부터 연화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어눌하던 말씨가 또렷해졌고 숙이기만 하던 눈을 들어 사람과 마주치기 시작했지요. 며느리, 오늘은 안색이 좋구나. 윤씨 부인이 탐색하듯 말했습니다. 예, 어머님. 요즘 들어 기운이 나옵니다. 연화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가 윤씨 부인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가 지나치게 하얗고 날카로웠지요. 밤이면 연화의 눈이 어둠 속에서 빛났습니다. 밤눈이 밝아져서 촛불 없이도 바느질을 하곤 했지요. 부인, 어찌 불도 없이 바느질을 하시오? 수원이 물었습니다. 달빛만으로도 충분하옵니다, 서방님. 연화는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꽃이 피는 것처럼 아름다웠으나 수원은 그 속에서 짐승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밤, 수원은 연화를 미행했습니다. 연화는 달밤에 집을 빠져나와 뒷산으로 올라갔지요. 수원은 나무 뒤에 숨어 연화를 지켜보았습니다. 달빛 아래 연화가 무릎을 꿇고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연화의 등 뒤로 꼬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 둘, 셋. 여덟 개의 꼬리가 달빛에 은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여, 여우. 수원의 입에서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연화가 돌아보았습니다. 눈동자가 금빛으로 타오르고 있었지요. 서방님. 연화의 목소리는 슬펐습니다. 보셨군요. 수원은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연화의 눈에서 흘러내리는 눈물 때문이기도 했지요. 소희는 아홉 꼬리를 완성하지 못한 구미호입니다. 마지막 한 꼬리를 완성하려면 가족이 된 사내의 간을 먹어야 합니다.
연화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소인은, 소인은 서방님의 간을 먹고 싶지 않사옵니다. 연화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백 년 전 이 산에서 태어난 여우였다는 것. 사람이 되고 싶어 천년을 기다려왔다는 것. 마지막 꼬리를 완성하려면 반드시 가족의 간이 필요하다는 것. 처음에는 서방님의 간을 먹고 사람이 되려 했습니다. 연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서방님이 소인을 믿어주셨을 때 소인은 차마 그럴 수가 없었사옵니다. 수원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소인은 굶주림에 미쳐 가고 있습니다. 간을 먹지 않으면 짐승으로 돌아가게 되지요. 하지만 서방님만은, 서방님만은 해치고 싶지 않사옵니다. 연화는 수원 앞에 이마를 박았습니다. 소인을 죽여 주십시오. 그때 숲을 뒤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윤씨 부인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들은 시어머니의 얼굴은 돌처럼 굳어 있었지요. 내년이 정령 여우였구나. 이튿날 연화는 윤씨 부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말하지 마라. 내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다. 윤씨 부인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어머님, 소인은 진정 며느리가 되고 싶었사옵니다. 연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처음엔 간을 얻기 위해 이 집에 들어왔사옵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 지내는 동안 소인은 처음으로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사옵니다. 윤씨 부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서방님이 소인의 손을 잡으려 했을 때 소인의 심장이 뛰었사옵니다. 어머님이 소인에게 밥을 차려주셨을 때 소인은 눈물이 났사옵니다. 연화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짐승의 이빨이 아닌 사람의 미소였지요. 소인은 괴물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 소인은 사람이었사옵니다. 제삿날 밤이었습니다. 강씨 집안에서는 조상께 제를 올리고 있었지요. 달이 휘영청 밝았습니다. 갑자기 마당에서 굉음이 울렸습니다. 크악! 짐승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마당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마루 위에 연화가 서 있었습니다. 아니, 연화였던 것이 서 있었지요. 아홉 개의 그림자가 마루 위에 겹쳐져 있었습니다. 여덟 개의 꼬리가 달빛에 은빛으로 타오르고 있었고 눈동자는 금빛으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서, 서방님.
연화의 목소리는 짐승과 사람 사이에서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소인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사옵니다. 도망치십시오. 수원은 칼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칼을 들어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연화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보았기 때문이지요. 짐승의 눈에서 사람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죽여 주십시오, 서방님. 제발. 수원의 손에서 칼이 떨어졌습니다. 나는 당신을 죽일 수 없소. 연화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서방님. 당신이 여우든 사람이든 나는 당신을 믿었소. 그 마음은 변하지 않소. 연화는 한참을 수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한 듯 눈을 감았지요. 순간 연화가 자신의 꼬리 하나를 움켜쥐었습니다. 부인, 무엇을 하려는 거요? 연화는 대답 없이 꼬리를 힘껏 잡아뜯었습니다. 피가 튀었습니다. 붉은 피가 마루를 적시며 흘러내렸지요. 그악! 연화가 울부짖었습니다. 사람의 비명과 짐승의 포효가 뒤섞인 처절한 소리였습니다. 소인은, 소인은 서방님의 간을 먹지 않겠사옵니다. 연화는 피를 흘리며 외쳤습니다. 소인이 사람이 되지 못하더라도 서방님만은 해치지 않겠사옵니다. 달빛 아래 잘려나간 꼬리가 재가 되어 흩어졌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연화는 강씨 집안 마당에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일곱 개의 꼬리만 남은 연화는 더 이상 사람의 형상을 유지할 수 없었지요. 가야 합니다. 연화가 힘겹게 몸을 일으켰습니다. 어디로 가려는 거요? 수원이 물었습니다. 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소인이 있으면 이 집안에 계속 화가 미칠 것입니다. 연화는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 부인. 수로원이 연화를 붙잡으려 했으나 연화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서방님, 다음 생에는 소인이 진정한 사람으로 태어나겠사옵니다. 그때는, 그때는 서방님의 아내가 되어도 되겠사옵니까? 수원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연화는 마지막으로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뒷산을 향해 사라졌지요. 그 뒤로 강씨 집안의 죽음은 멈추었습니다. 수로원은 평생 장가를 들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강씨 집안의 이야기는 고을의 전설로 남았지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산에서 달 밝은 밤이면 겁에 질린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네. 여우 울음 아니요? 아니, 분명 사람 울음이요. 무언가를 그리워하는 듯한. 어떤 이는 산에서 이상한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달빛 아래 웅크린 여우 한 마리. 일곱 개의 꼬리를 가진 여우의 눈에 아직도 사람을 그리워하는 빛이 남아 있었다고 말이지요. 그 여우는 마을을 내려다보다가 고개를 떨구곤 했답니다. 마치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집을 바라보는 것처럼 말입니다. 옛말의 지극한 정성은 하늘도 감동시킨다 했습니다. 사람이 되지 못한 여우가 있었으나 그 마음만은 어떤 사람보다도 사람다웠지요. 인연이란 때로는 이루어지지 않아도 아름다운 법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